자, 매니저님, 오늘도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혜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또 이슈이잖아요.
네.
뭐 최근에 풍력, <laughs> 태양광, 뭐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정말 뜨겁게 오르고 있고, 또 어제는 블룸버그 통신에서 뭐 씨에스윈드랑 한화솔루션이 세액공제 혜택을 대규모로 받을 것이다, 이런 또 보도가 나오면서 우리 증시 그 한화솔루션, 뭐 씨에스윈드 같은 종목들이 너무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어요.
태양광, 예. 수소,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미국 현지 내 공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씨에스 베어링이나 이제 태양광 같은 경우는 한화솔루션이라는 기업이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다.
네. 네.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고 풍력과 태양광이 정말 뜨거웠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최대 수혜 섹터가 태양광과 풍력 관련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고, 사실 신규 매수의 관점으로 본다고 했을 때 지금 들어가기에는 다소 위치가 가격적인 부담감이 있다라는 건 사실입니다.
너무 올랐어요. 네. 네, 그리고 또 미증시에서 뭐 솔라 붙은 종목들은 정말 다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하루에 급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태양광과 풍력에서는 사실 가장 대표 종목이고 미국의 현지에 이제 공장을 가지고 있는 풍력은 씨에스 윈드, 뭐 씨에스 베어링 뭐 정도 보시면 좋겠고, 태양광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한화솔루션, 또 그리고 현대, 현대에너지솔루션, 뭐 에스디엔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좋겠는데, 신규 매수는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인 건 사실이니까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 원전은 제외가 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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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소가 포함이 되었는데 수소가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좀 제한적이었다.
음.
그래서 대표적인 종목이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 범한퓨얼셀이 있는데 최근의 움직임을 놓고 봤을 때는 범한퓨얼셀과 비나텍 같은 종목들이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범한퓨얼셀 같은 경우는 잠수함용 연료전지, 수소 연료전지를 상용화에 성공한 어, 전 세계 두 번째 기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스퓨얼셀과 그리고 범한퓨얼셀 같은 수소 연료전지 기업들이 지금 이제 그린 수소를 생산했을 때 킬로당 삼 달러 정도 보조금을 받고 있어요.
네. 네.
근데 태양광과 풍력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상승폭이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범한퓨얼셀이라는 종목을 top pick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원전 같은 경우는 사실 이번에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만 제외됐지만 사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소형 모듈 원자로에 대한 투자가 확대되고 있는 상태고, 빌 게이츠도 테라파워라는 원자력, 어, SMR 기업을 지금 설립을 했고 에스케이가 삼천억 정도 투자를 한다고 했잖아요.
어. 네. 에스엠알. 네.
현 정부의 어떤 강력한 원전 강국의 도약, 비전 선포를 발표한 이후에 계속해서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정부 정책과 수혜도도 엮일 수 있어서 사우디와 이집트의 수주도 지금 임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전 관련 섹터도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원전은 종목이 너무 많고 또 수소도 변동성이 좀 클 수 있어서 그럼 어떤 신재생 에너지 관련 섹터는 포트에 반드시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그럼 뭘 해야 되냐?
네. 네.
그럼 결국에 신재생 에너지 안에서 지금 풍력과 태양광이 움직였고 원전과 수소 계속 순환매가 돈다고 했을 때 피날레 바로 저는 이에스에스와 스마트 그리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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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네, 저장 시스템. 네, 맞아요.
네. 오.
이에스에스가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데 태양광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에너지 공급이 어렵잖아요.
네. 음.
지금처럼 막 폭우가 쏟아지고 날씨가 흐리거나 아니면 밤에는 에너지를 계속해서 공급받기 어렵고, 풍력 같은 경우도 바람이 세차게 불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사실 에너지를 꾸준하게 공급받기가 어려운데, 그 에너지를 잘 모았다가 적재적소에 정확한 타이밍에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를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이 결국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네. 오. 네. 음. 어, 네.
마지막에는. 그리고 스마트 그리드 같은 경우도 지금 중국의 폭염 문제로 인해서 지금 전력 피크 아웃에 대한 어, 우려가, 블랙아웃에 대한 우려감이 지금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 그 에너지를 어떻게 스마트하게 쓸 것인지 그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네. 어, 네.
그래서 에너지를 잘 저장해서 적재적소에 공급을 하고 또 그 에너지를 또 이제 배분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결국 스마트 그리드와 이에스에스의 미국 행정부에서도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거고 현 정부에서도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사실 ESS 또 스마트 그리드 이 두 가지의 모멘텀을 같이 연관되는 종목 딱 한 종목이 있어가지고 예, 그 종목은 바로 효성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그 종목이 도대체 어떤 종목인가요? 네. 효성중공업이요?
네.
효성중공업 뭐 수소 관련주 아니에요?
맞아요. 옛날에는 이제 수소 충전 인프라 관련해서 이제 국내 일 위 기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기업이 이제 풍력에 들어가는 증속기와 발전기를 자체 기술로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요.
네. 네. 아, 네.
최근에 ESS 관련해서 남아공과 또 유럽에도 계속해서 지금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에스에스와 스마트 그리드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신재생 에너지의 수소 그리고 풍력, 스마트 그리드, ESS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어서 효성중공업이 마지막으로 뭐 이게 막 폭발적으로 올라간 종목은 아니지만 안정적인 꾸준한 상승, 추세 상승을 원하시는 분들은 효성중공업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어, 네. 음. 아, 네, 뭐 효성중공업은 수소, ESS, 풍력까지 모두 모멘텀을 다 가지고 있네요.
네, 맞아요. 스마트 그리드까지.
네.
예. 그리고 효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자체 사업은 원래 중공업과 건설 부분이잖아요.
네.
핵심으로 하고 있는 사업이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아, 네.
그래서 이번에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재건축 완화 정책에도 같이 부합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분기부터 실적이 정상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래서 하반기 가면 갈수록 이 신재생 에너지, 특히 이에스에스와 스마트 그리드, 풍력 쪽에서 숫자가 찍히기 시작했고 또 이제 건설 부분에서 본격적인 실적 성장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 사우디의 네옴시티 관련해서 네옴시티가 자급자족하는 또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로 신도시를 건설하는 계획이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그러면 효성중공업이 수주를 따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고 있고 또 부동산 공급 대책의 수혜주이자 신재생 에너지의 마지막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이에스에스와 스마트 그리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효성중공업 같은 종목들을 장기적인 시각으로 본다고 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아, 네. 진짜 모멘텀 부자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효성중공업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꼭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